우리가 어릴 적 무언가 잘못을 하거나 실수를 하면 엄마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엄마의 눈도 달라지고 엄마의 입도 달라지며 엄마의 목소리의 톤도 달라집니다. 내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엄마는 무언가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엄마는 이렇게 말하죠. 이런 소리를 들어보셨습니까? 그것은 조심하라 라고 하는 엄마의 경고입니다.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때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설교를 통해서 우리 양심을 찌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면 더 심한 것이 나타납니다. 어릴 적 엄마에게 잘못했을 때에 엄마는 이렇게 말하죠. 너 나가 있어. 나가서 더 고민하고 반성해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일시적으로 쫓겨났을 때에 기분이 어떻습니까? 매우 나쁩니다. 엄마의 말도 들리지 않고 엄마의 마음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못했을 때 일시적으로 너 나가 있어 라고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설교도 잘 들리지 않습니다. 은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때는 무엇을 해야만 할까요? 죄를 청산해야만 합니다. 근데 죄를 청산하지 않고 계속해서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죄를 고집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혼 좀 나야 되겠구나, 이리 와라 하면서 우리의 다리를 걷고 채찍으로 회초리로 혼을 내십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분명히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죄를 고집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의 채찍을 때리십니다. 사랑의 채찍. 이것은 아픔을 주는 것이지만 사랑입니다. 미움이 아닙니다. 버림이 아닙니다. 왜 아픔을 줍니까? 아들이니까. 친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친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잘못했을 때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괜찮다라고 말하지 않고 잘못을 고치고 고치면서 더 풍성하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의 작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실 때 빨리 깨닫지 못하면 세월이 많이 가버립니다. 인생을 허송하고 난 다음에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아픔을 주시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사랑의 회초리를 주십니까? 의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바르게 사는 것, 바르게 살도록, 거룩에 참여하도록, 우리의 삶에 유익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의의 열매로, 평강의 열매로 이 아픔을 주십니다. 아픔을 주실 때에 우리는 분명한 자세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성찬과 예배를 쉽게 생각했다가 몸에 이상이 생기고 병이 들고 죽은 자들도 있었습니다. 이유는 다 하나입니다. 쉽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실 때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볼 줄 아는 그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픔을 당할 때에 사랑의 표시로 인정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그럼 낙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속상하니까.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우리 속에 낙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랑의 표시로 인정해야만 합니다. 날 버리시지 않았다. 날 미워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삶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픔을 당할 때 우리는 바로 전환하면 됩니다. 바로 우물쭈물할 필요 없습니다. 바로 고치고 회개하면 됩니다. 그러면 영혼이 숨쉬고 막힌 곳이 뚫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영혼이 숨쉬는 역사, 막힌 곳이 뚫리는 역사, 그리고 의의 열매를 많이 맺는 역사, 평강의 열매를 많이 맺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